자, 오늘은 이번에 대규모 패치가 있었잖아요. 눈에 띄는 아이템이 있더라고. 쇼진의 창이 이번에 좀 바뀌었어요. 스킬 가속이 사라지고 체력 오르고 일반 스킬 가속이 올랐는데, 이 바뀐 쇼진의 창이 잘 어울리는 챔피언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좀 해보다가 예전에 했었던 쇼진 아칼리가 생각나더라고. 이게 쇼진이 아칼리랑 잘 어울리는 게 아칼리 모든 스킬에 AD 계수가 붙어있기도 하고, 쇼진 아칼리만 하시는 해외 장인분이 계시는데 아직도 쇼진 아칼리만 하시더라고요.
필연
이 빌드가 나쁘지 않아. 근데 그분 빌드를 봤는데 좀 신기한 게 룬 쪽에 빈망이랑 깨달음을 들고 가시는 게 되게 신박하더라고요. 오늘은 그분의 빌드를 따라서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템트리는 이렇게 가줄 거고요.
강치
쇼진, 균열, 리안드리 맛 봐볼 건데, 그 댓글에서 요새 바로 가보자고 이거를 안 했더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러면 어쨌든 한번 맛 봐보겠습니다. 바로 가보자고.
찾았다. 변화란 좋은 거야.
우와, 탑트페 좀 오랜만이다. 탑 요네일 수도 있긴 한데 뭔가 느낌이 탑 트페 필이야. 집공 트페네요. 심지어 집공 트페는 살짝 무서운데 아칼리 카운터가 사실 트페긴 하죠. 심지어 벡스 트페야. 뼈방패 한번 빼주고. 근데 빈망 아칼리는 처음 해봐서 어떨지 모르겠네. 아야, 이런거 선이랩 찍어주고 장막 찍고 가볼게요. 한 대만 더.
낡아 빠진 방식은 통하는
어? 잘 가고. 안 죽을라나? 죽을만하지. 그렇지. 어? 누구세요? 죽겠는데? 플래시 쓰겠다. 피해주고 갔다. 어? 이걸 살아? 레전드.
막
브랜드 노플? 어떻게 좀 운이 좋았네. 한번 이 쇼진 아칼리로 캐리해볼게요. 이런 것도 살짝 뼈방패 빼주고 이 스킬 날라갈게요. 이거 미니언이 좀 많긴 한데 플래시 뺄만 하겠다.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이렇게. 이게 아칼리지. 이러면 라인 좀 많이 박을 것 같죠? top은 구도가 사실 좀 무너져서 계속 이길만해.
고귀한 곳을 낭만
공격적으로 해줄게요. 이런 것도 그냥 장막 키고. 6레벨 킬각이 나올라나? 이런 거 살짝 빈망까지 들고 왔기 때문에 깔끔하게 잡아줄게요. 근데 빈망 괜찮다. 아칼리랑 잘 어울리는데? 버프 체감이 너무 잘 되는데요? 다른 것보다. 그래, 무슨 top 트페야.
인파는 누구도 뭐라
신속의 장화 트페야. 심지어? 신속신까지 사와버렸네. 근데 이제부터 궁쿨 돌 때마다 계속 잡을만 합니다. 미니언도 못 먹게 이제. 패가 안 싸워주니까 로밍 한 턴 내려와 볼까요? 나 뛰어가고 있긴 해. 버틸 수 있나? 요네 쪽 봐야겠다.
바보가 아니 행동에는 대가가 따르지.
잡을만한데. 아이고, 트페가 생각보다 빨리 왔는데? 아래쪽이 많이 힘들어 보여서 근데 안 갈 수가 없었다. 이런 것도 살짝 딜견 해볼게요. 이렇게.
정신
이거 되나? 좋은데?
좋아요. 어찌어찌 일단 쇼진의 창까지 나오긴 했습니다. 트페가 이쪽으로 와줄만한데 밀고 올 거니? 그치, 무조건이죠? 살짝 딜교환해주고 골드카드 빠지면 한번 가볼게요.
용사님의 주문이 이제 질색이야.
이런 거 살짝 깔끔하게 잡아줍시다. 유치어까지 써가지고 못 잡은 줄 알았네. 이게 쇼진을 갔다고 딜이 안 나오는 게 아니죠? 아칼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AD템도 확실히 괜찮아.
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
bottom 텔포를 타줘야겠는데? 오, 가는 중.
아무도
내가 근데 궁극기가 없어서 괜찮지 않아 보이긴 해요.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죠? 게임이 좀 쉽지 않긴 한데 이렇게 질 순 없다. 쇼진이 떴는데 뭔가 보여드릴 게 없다.
있을지.
어? 가능? 구도가 나쁘지 않을지도? 자, 이런 거? 잡긴 했다. 천천히 볼게요. 잡긴 했어. 여기까지야. 근데 최선이다. 제약골드 많이 먹긴 했다. 이 게임 할만한가? <laughs> 일단 이러면 쇼진 균열 완성. 어? 반가워. 이런 거 천천히 볼게요. 오, 쇼진 균열이라 체력 든든해서 버텼다. 이 게임 아직 몰라. 할만해. 비벼보자. 계속 싸움을 걸어야 돼 보니까. 어? 가능? 드레이븐 보자. 드레이븐 이런 거 봐볼게요. 안 죽을만한가? 여기까지긴 해. 오, 근데 게임 좀 비벼진다 이러면. 아, 근데 확실히 이 템트리 오랜만에 해도 단단하고 좋은데? 이 바뀐 쇼진이 확실히 괜찮다.
그림자의 힘이 너무
체감이 좀 잘 되네요. 어떻게 살았어? 이런 거 살짝 봐볼게요. 어? 잠깐만. 잡긴 했다? 리안드리까지 있긴 한데 잡을만한가요? 잡은 것 같다. 잘 가고. 아, 근데 균열도 바뀐 거 좀 체감 되네요. 하고 있긴 해. 이런 거 살짝 앞라인 봐야겠다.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이런 거 따라가 볼게요. 와, 잡긴 했다. 이렇게 지기엔 너무 아쉬운데? 와, 이걸 이렇게 지네? 너무 아쉬운데요? GG. <laughs> 너무 아쉽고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후회는 없습니다. 게임 자체가 빨리 끝나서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이번 판엔 반드시 이겨보자. 저마텔포 top 피오라네요. 근처에 근데 이거 카직스 있어서 카직스의 top갱 피해주고 응수까지 뺐다. 오면 잡겠는데? 자, 반드시 가야겠지. 저만 그냥 걸어요.
응수 없어? 그렇지. 이거지. 저희 정글이 위쪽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정글 그냥 바로 부를게요. 이번에 6레벨 찍히긴 하는데 이런 거 살짝 가볼게요. 오! 이 스킬이 응수에 막혀가지고 살짝 놀랐네. 잠깐만. 살려주실 분. 저만은 걸고 갈게. 잡아줘. 어씨, 들어와서 이러면 나쁘지 않다. 어? 계속 가볼게요. 이렇게 카직스가 또 와줬다. 카직스 있기 때문에 살짝 볼게요. 이렇게 근처에 카직스 불러서 역관광. 이러면 쇼진의 창까지 나오긴 했습니다. 안되는데 이번 판도 질 순 없는데. 게임이 막 유리해 보이진 않죠 사실. 계속 좀 세게 다이브 할래? 아니면? 렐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해야 돼. 제가 타워 맞을게요. 어차피 쇼진이라 체력이 많아. 든든해. 체급이 높기 때문에. 옆에 뭐가 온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올 것 같긴 했어요. 한번 흘려주고. 피오라 지금 나 집 간 줄 아나 본데? 살짝 가보자. 이길만 합니다. 이렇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디까지 와? 잠깐만. <laughs> 람머스까지 오는 거는 많이 변수인데? 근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쇼진 아칼리 많이 재밌는데요? 좀 꿀잼이긴 하네. 제 생각엔 여기서 피오라랑 마주치지 않을까. 마주치는 피오라 한번 잡아볼게요. 이런 거? 이 스킬 맞춰주고. 잡았다? 잡아주고. 람머스까지도 사실 잡지는 못하겠다. 람머스 반피? 이러면 근데 바론 먹을만 하지 않나? 뭐야. 살려주실 분. 아! <laughs> 아니, 나한테 이렇게까지 한다라. 이러면 바론 먹어서 이득이긴 합니다. 바론까지 먹고 균생까지 나왔네요. 피오라가 선 한 번 더 넘어주나? 넘어줄 것 같더라. 균생까지 떴기 때문에. 이런 거 살짝 잡았죠? 잘 가고. 균생까지 떠서 질 수가 없다. 성장 차이도 많이 나고. 이 몸짱 아칼리 어떻게 막을래? 아이고 물렸다. 나 텔포 타긴 했는데 어라라? 람머스 쪽 봐야 되지 않을까? 오케이. <laughs> 체력 3300이라 죽을 생각을 안 하는데요? 하고 있긴 해.
이런 거 살짝. 아크샤 먼저. 오케이. 오! 죽을 뻔. 이게 몸짱 아칼리거든. 아, 잠깐만요. 진짜 우리 이러지 말자. 말로 하자, 말로. 어휴, 놀래라. 가는 중. 반가워, 질리언아. 반갑고. 딜까지 잘 나오네. 끝낼만한가 이러면? 끝내진 못하겠다. 여기까지만 밀고 빠지자. 쇼진 아칼리 확실히 괜찮다. 메리트 있죠? 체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든든해. 바로 먹고 게임 끝내. 갈만하지 않나 이거? 안 죽을만 합니다 저. 장막도 있어서 천천히. 와우! 진짜 단단하긴 하다. <laughs> 어떻게 잡을래 이 좀비 아칼리. 체력 거의 4000까지 다 왔습니다. 리안드리까지 떠가지고 삼신기능 완성. 아 뭐야, 끝났네. GG. 야무진 아칼리 보여드렸다. 이번 판 어떻게 그래도 잘 이겼네. 와우, 딜량도 1등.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쇼진 아칼리 한 판 맛을 봐봤는데 확실히 메리트 있다 이번 시즌. 좋았습니다. GG. 이번 판은 렝가 한 판 보여드릴 건데 상대 top이 제이스네요. 제이스. 시즌 초라 이게 듀오가 가능해서 듀오는 온젠님하고 듀오 하고 있다는 사실. 좀 연구를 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 선 얼건 렝가 한번 가볼까? 얼건 딜이 많이 세졌더라고요. 1코어 얼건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론상 괜찮긴 하거든? 저번에 얼건 써보니까 괜찮긴 하더라. 근데 2코어로 갔었는데 1코어는 어떨지 모르겠네요. 오, 거리 조절 잘한다. 허니랩 찍고 이럴 때 이 스킬 찍자. 여기 평타 평 Q. 오케이, 너플. 플래시 간 보는 게 포인트. 아, 네, 무조건 리신 top인데? 무조건 top인데 진짜? 제발! 오케이, 잡긴 했어. 살려주실 분. 피했다? 리신까지 볼만하지 않나? 리신 노플. 아, 근데 이게 광해검이 안 나오네. 광해검 안 나온 게 살짝 아쉽다. 아, 근데 렝가 상대로 제이스 좀 오랜만이긴 한데 좀 특이한 게 제가 렝가 선pick이었는데 제이스를 하시더라고요. WW. 지금 탱 빌드 쪽이 value가 많이 높아서 이렇게 탱템을 좀 채용해야 되지 않나. 묶어주고 평타. 집 가야겠지 제이스. 좋아, 잡았다. 킬각 계속 이렇게 좀 세게 해줄게요. 상성은 렝가가 훨씬 좋긴 해. 아, 근데 이 광해검 안 나오는 게 좀 많이 아쉽긴 하다, 다른 것보다. 근데 확실히 지금 착취 렝가 value가 많이 높다. 싸우자. 맞아도 됩니다. WW. 다음 턴에 킬각 또 낼만 하겠는데? 딜템이 내가 없어서 근데 딜 계산이 될진 모르겠다. 잡을만 합니다 근데. 묶어주고 밀어봐. 잡은 것 같은데?
플래시가 그새 돌았네. 노플. 자, 여기서 집 가는 척 하면서 잘하는 제이스라면은 집을 끊을 거야. 그렇지, 잘하는 제이스 같았어. 뭔가 무조건 집 근처 이거는 끊을 거 예상해서 집 안 가기? 고수 제이스 판별법. 이번에 광해검까지 나와서 딜 좀 잘 나오겠는데? 마음껏 때리라고 하고 광해검 나와서 계속 킬각 낼만합니다. 잡았다. 오, 잠깐만. 리신이 역갱 잘 봐줬네. 까비? 자, 도란 방패 팔고 그냥 얼건 하나 바로 뽑아줄게요. 계속 킬각 낼만 하겠는데? 얼건 있는데. 오, 확실히 얼건 딜 잘 나와. 제이스 반피? 잠깐만, 누구세요? 안 좋은데? 이러면 살짝 말렸네. 자, 착취렝가의 장점. 이 룬 쪽의 철거 때문에 미는 게 빠르다. 제이스랑 여기서 마주칠만한데? 그렇지. 얼건 묻혀주면서 천천히. 얼건 평타 착취 얼건 얼건 렝가 맛이 어때? 아니 레라, 나한테 왜 이러니? 이런 거 한번 얼건 묻혀주고 천천히. 어? 미안합니다. 얼건. 제이스도 닌탑 나와서 딜이 막 잘 박히진 않는다. 궁 쓰고 가고 있긴 해. 오로라 보자. 묶어놨다? 그렇지. 나이스. 위에까지 되나? 될만한데? 얼건 묻혀주고 천천히. 잡을만한데? 그렇지. 얼건만 계속 묻혀줄게요. 점프가 안돼. 오, 좋은데? 리신까지. 라인 좀 하면서 제이스까지도 볼만하겠다. 탱렌가라서 제가 탱 미안합니다. 천천히 핑퐁만 더 안 들어가도 됩니다 이런건. 어? 잠깐만, 바론 친다고? 바론 딜 안 나올 텐데 반감 바루스라? 그냥 잡아. 풀 써서. 절대 안 되지. 이거 바론 스틸도 못하게? 뛰어보자. 얼건 묻혀주고. 그렇지. 오로라까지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잡아줘! 나이스! 이러고 bottom 텔까지. 지금 렝가는 얼건이 확실히 괜찮다. 제이스가 근처에 있지 않을까요? 어? 반가워. 이길만 할 것 같은데 근데? 얼건이랑 망갑도 떠서 질 수가 없다.
그렇지. 약간 옛날 맛 나긴 하네요. 심파 망갑트리. 어? 아니 레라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이런 거? 묶어놨다? 바로 컷. 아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끝났네요. GG. 얼건렝가 계속 연구해보고 있긴 한데 확실히 괜찮은데? 오, 얼건렝가로 팀에서 딜량도 2등? 좋았습니다.